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좀 더 크면은 진짜 국 끓여 놓으면 맛있거든. 근데 지금 너무 비잡아서 내가 섞어왔습니다. 이거 겉절이 좀 하고 데쳐서 나물도 좀 하고 두 가지 요리 한번 해볼게요. 겨울초 요거는 겉절이하고 요거는 나물로 한번 무쳐볼게요. 지금 겉절이 해 먹고 나물로 먹을 때가 아주 좋은 시기거든요. 그래서 겉절이를 하는데 요거를 약간 2등분으로 잘라서 넣고요. 깨끗하게 이거 텃밭에서 심은 거는 흙이 많아. 그래서 풋내 안 나게 살살 씻어서 시어머니가 시골에 가면은 이렇게 겨울초 겉절이를 해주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별 양념도 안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렇게 다듬어 놓고 대파, 자, 고춧가루 한 2스푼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2스푼, 참깨, 자, 이렇게 해서 살살 막 치대지 말고 살살 버무려주면 실렁실렁 해가지고 그냥, 자, 참기름, 이제 고춧가루가 불어서 이제 숨이 죽으면은 딱 맞습니다. 간이 양념이. 나물로 무칠 건데 양이 좀 많아서 반트는 나중에 된장 넣고 시래기 하고 요거는 반은 나물로 무칠게요. 너무 많이 한꺼번에 해놓으면 맛이 없거든. 그래서 요것만 꼭 짜서, 자, 중간중간 너무 길면은 먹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잘랐어요. 자, 대파 좀 넣고요. 썰어 놓은 거. 자, 마늘, 국간장 반 스푼, 멸치액젓 반 스푼, 깨를 듬뿍 넣고, 자, 참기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물로 먹으면 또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